안녕하세요. 엄마의손맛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삼겹살을 가지고 나왔어요. 간장 양념을 해서 달달달 볶아서 맛있게 만들 거예요. 삼겹살은 한 근이 좀 넘어요. 칠백육십 그램 준비했습니다. 칼집을 넣은 삼겹살이에요. 네 줄. 이걸 그냥 하는 것보다 좀 구워서 양념을 하는 게 훨씬 맛있습니다. 대파가 두 줄 들어갈 거예요. 같이 구워서 드시면 달짝지근하니 맛이 더 좋답니다. 삼겹살에서 잡냄새도 없어지고, 그래서 대파를 듬성듬성 숭숭 썰어줄 거예요. 대파는 두 줄 준비했고요. 대파가 더 필요하신 분들은 양껏 드셔도 좋아요. 여기다 양파를 넣고 볶으셔도 좋고요. 양념을 간단하게 만들어 줄 거예요. 진간장, 양조간장 다 좋습니다. 진간장 네 숟가락이 들어갔습니다. 올리고당 수북이 두 숟가락 넣었어요. 다진 마늘이 수북이 한 숟가락, 그리고 여기에 생강술이 세 숟가락 들어갔어요. 생강술이 없으신 분들은 생강가루를 살짝 넣으시면 되고요. 어, 생강가루도 없으시면 볶고 나서 후추 좀 넣어주시고, 그저 소주나 집에 있으시면 조금 넣으시고 하세요. 뭐 술 종류는 소주, 청주, 미림 다 가능하세요. 이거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 어, 올리고당이 없으신 분들은 설탕을 넣으셔도 됩니다. 설탕은 간을 보시면서 넣어주세요. 판이 달궈지면 고기를 올려주세요. 바싹 구워야지, 어, 육즙이 빠져나오지 않고 맛있습니다. 고기가 다 구워졌어요. 그러면 살짝 옆으로 제껴주세요. 여기에 삼겹살 기름이 좀 많이 빠져나왔죠. 이거는 키친타올을 이용해서 살짝 닦아주세요. 키친타올을 이용해서 기름만 살짝 제거해 주시고요.
기름을 깨끗하게 좀 제거해 주신 다음에 마늘을 넣어주세요. 마늘을 많이 드셔야 돼요. 많이 넣어서 드세요. 마늘을 같이 구워줍니다. 마늘을 넣어서 마늘이 노릿노릿 살짝 익었습니다. 그러면 양념을 간장 양념 해놓은 거 넣어주세요. 간장 양념을 살짝 남겨주세요. 음, 간장 양념이 어느 정도 배어서 갈색빛이 나죠. 이럴 때 대파를 넣어주세요. 대파를 넣어주시고요. 아까 양념 남은 거 위에 살짝 더 던져주세요. 불을 꺼주시고요. 아주 맛있게 잘 볶아졌어요. 고기가 다 볶아진 다음에 후추만 살짝 넣어주세요. 고기에 기름이 많이 들어있죠. 굳이 참기름 이런 건 넣으실 필요 없으세요. 후추만 살짝 넣으셔도 정말 맛있어요. 여기에 양념이 다 돼 있어서. 양파는 채 썰어서 제가 찬물에 미리 담궈 놨습니다. 이렇게 담궜다가 드시면 양파 아린맛과 매운맛이 빠져서 달달한 맛만 남게 되죠. 양파는 한 개를 채를 썰었어요. 이렇게 건져 주시고요. 양파와 부추와 뭐 파채를 넣으셔도 되고요. 어, 살짝 무쳐서 상큼하게 해서 같이 드시면 느끼하지도 않고 정말 맛있습니다. 상추 이런 거 있으시면 쭉쭉 찢어 넣으세요. 부추도 한 주먹 썰어 놨어요. 대파채를 넣어서 드셔도 맛있습니다. 양파도 넣어주시고요. 소스를 살짝 만들 건데요. 진간장 세 숟가락만 넣어주세요. 매실액기스 세 숟가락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되면 여기는 설탕을 넣을 필요가 없겠죠? 매실액기스가 없으시면 설탕하고 어, 식초하고 이런 걸 넣으셔서 어, 만들면 됩니다. 소스를. 식초 세 숟가락 들어갔습니다. 다진 마늘 한 숟가락 넣어주시고요. 고춧가루 얇게 한 숟가락만 넣어주세요. 참깨도 살살 넣어주시고요. 자, 여기에 잘 섞어주세요.
소스 만들어 놓은 걸 위에 살살 뿌려줍니다. 이건 손으로 주무를 필요가 없어요. 젓가락을 이용하셔서 양념만 살살 섞어주세요. 음, 싱싱한 그 자체로 먹을 수 있어요. 숨이 푹 죽어버리면 맛없어 보이죠? 양념만 묻혀주세요. 더워도 고기를 드셔야지 힘이 나죠? 이렇게 간단하게 집에서 볶아가지고 간장 양념만 살짝 해서 야채와 같이 곁들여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요. 더운 여름 항상 건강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